안녕하세요. 저희 폴리경찰학 마라톤 모의고사 5K 저희 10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벌써 이제 또 금요일이네요. 여러분들 지금 또 열심히 달리고 계신가요? 이제 오후 끝나면 이제 와 끝났다. No no no. 우리 토요일은 요번에는 또 10K 한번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한번 넘어갈게요. 벌써 2단원 들어갔네요. 정책결정 모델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는 것은요. 자, 한번 갑니다. 자, 이제 합리 모형은 뭐냐면 이제 봐봐요. 목표가 딱 정해지면 최고의 수단을 선택하는 거예요. 엄마가 사과 큰 거 사오래요. 그럼 이마트 가서 10박스를 다 까고 제일 큰 걸 사오는 거예요. 여러분 현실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네. 만족 모형은 어느 정도 만족하면 되는 거고요. 사이먼의 견해입니다. 점증 모형은 여러분 기존 플러스 알파, 엄마가 전보다 좀 더 크면 되고요. 목표와 수단도 바뀔 수 있어요. 혼합 모형은 이제 근본적, 개략적으로 이걸 싹 다 봐요. 그 다음에 딱 정해지면 세부적으로 꼼꼼하게 보는 점증 모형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고르는 거예요. H1입니다. 최적 모형은, 합리 모형은 현실성이 없잖아요. 점증 모형은 너무 보수적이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일단 직관을 통해서 방향을 크게 팍 바꿔요. 그럼 이 점증 모형의 보수성을 탁 깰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한정된 부분에서 싹 다 보는 겁니다. 그럼 현실성도 있잖아. 그래서 이게 최적 모형, 드로의 견해다라고 보시면 돼요. 회사 모형은 여러분 이 만족 모형을 들고 온 건데 완전한 해결을 원하면 회사에서는 한쪽이 나가야 돼요. 어느 정도 준 해결을 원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쓰레기통 모형은 우연히 결정되는 겁니다. 문, 해, 참, 선 우연히 결정되는 걸 설명하는 게 쓰레기통 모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문제 흐름, 해결책 흐름, 참여자 흐름, 선택지 흐름이 우연히 만나다가 탁 열리는다. 앨리슨 모형은 이거는 쉽게 말해서 쿠바 미사일 사태를 보고 만들어낸 이론인데요. 모델 1은 합리적 행위자, 모델 1은 조직 과정, 모델 3은 관료정치 모형, 이 세 가지가 막 혼재해서 결정된다라고 보는 거고요. 사이버네틱스는 이렇게 봐봐요. 지금 저희가 27도 맞춰놨는데 27도보다 만약에 추워지면 히터가 빵, 빙, 빵, 빵 이런 환류를 통해서 이제 단순하게 의사결정을 하는 겁니다. 딜레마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다까지 보시면 돼요. 자, 갑니다. 왜? 딜레마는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자, 1번부터 한번 갑니다. 정책결정 모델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는 것은요. 점증 모델은 정책결정을 타협과 조정의 산물로 보는 정치적 합리성을 추구하며, 맞습니다. 기존 정책을 토대로 그보다 약간 수정된 내용의 정책을 추구한다. 맞습니다. 정책 접근법 기존 플러스 알파 되겠습니다. 오케이, 맞고요. 자, 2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2번. 최적 모델은 설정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정보 분석과 환류 과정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조정해 나간다는 가정한다. 여러분 27도로 온도 맞춰놨어요. 27도.
<coughs> 죄송합니다. 27도보다 만약에 추우면 히터가 붕 나오고요. 높으면 안 나와요. 낮으면 붕 나옵니다. 그래서 27도로 스르르 맞춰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보 분석하고 환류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 조정해 나간다. 이건 최적이 아니라 사이버네틱스 되겠습니다. 사이버네틱스. 자, 또 한번 갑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만족 모델은 정책 결정자가 최선의 합리성을 추구하기보다는 시간적, 공간적, 재정적 측면에서 여러 요인을 고려해서 어느 정도 만족하면 돼. 오케이 되겠습니다. 쓰레기통 모형 문, 해, 참선, 문, 해, 참선의 네 요소가 쓰레기통 속에서와 같이 독자로 흘러다니다가 우연히 만날 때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 오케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또 한번 가요. 정책결정 모델과 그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요. 합리 모델은 모든 대안의 비용과 편익을 싹 다 봐서 목표 달성을 극대화하는 최선책을 선택한다. 오케이 되겠습니다. 사이버네틱스 모델은 설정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정보 분석과 환류 과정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조정한다. 온도 27도 딱 생각하면 돼요. 붕붕붕붕붕붕붕붕. 혼합 탐사 모델은 합리 모델의 비현실성과 점증 모델의 보수성을 극복하기 위한 모델로 기존의 정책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점증주의 성향을 비판하면서 새로운 정책을 내릴 때마다 정책 방향도 다시 검토한다. 확 이거는 혼합 탐사가 아니죠. 뭐예요? 여러분 최적 모형 되겠습니다. 최적 모형은 꼭 이게 나와야 돼요. 여러분 합리 모델의 비현실성과 점증 모델의 보수성을 극복하기 위한 모델, 이게 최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모르면 이 단어 외우시면 돼요. 만족 모델은 정책 결정자가 최선의 합리성을 추구하기보다는 시간적, 공간적, 재정적 측면에서 여러 요인을 고려하여 만족할 만한 수준에서 결정한다. 오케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되겠습니다. 관료제의 병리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요. 관료제. 자, 피터의 원리는 관료 조직의 인력과 예산 등 업무량과 무관하게 늘어난다. 이거 틀렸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는 파킨슨 법칙입니다. 파킨슨 법칙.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파킨슨의 법칙. 여러분이 일이 힘들어요. 부활을 원하죠. 그 다음에 또 얘를 케어주려면 또 일이 많아요. 업무가 늘죠. 다시 부활을 원하죠. 업무. 그래서 계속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피터는 승진이 나와야 되죠. 무능력자의 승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상관의 권위에 의존하면서 소극적으로 일을 처리한다. 동조과잉 아니죠. 이거는 수단의 과잉에서 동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 대치가 나타나는 거고요. 요 같은 경우는 무사한 일이죠. 무사한 일 시키는 것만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목표가 아닌 수단으로서의 규칙과 절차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법문용례, 형식주의 현상이 나타난다. 정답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지식이나 기술에 관한 훈련받고 기준규칙을 준수하도록 길들여진 사람은 다른 대안을 생각하지 못하는 훈련된 무능 현상이 나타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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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정답 4번이고요. 3번 한번 보세요. 법문 용례가 형식주의 아닙니다. 형식주의고요. 요거 말고 요거는 뭐냐면 여기 동조과잉, 동조과잉 되겠습니다. I'm sorry. 동조과잉이고요. 법문 용례는 형식주의죠. 그래서 자, 한번 갑니다. 목표가 아닌 수단으로서의 규칙과 절차에 지나치게 집착한다. 얘는 오버해서 과잉 동조, 동조과잉 되겠습니다. 자, 4번 한번 볼게요. 베블렌, 베블렌. 한 가지 지식이나 기술에 관해 훈련받고 기준규칙을 준수하도록 길들인 사람은 다른 대안을 생각하지 못하는 훈련된 무능 현상이 나타난다. 베블렌의 견해 맞습니다. 정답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조직 편성의 원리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은 것은요. 자, 계층제 원리는 구성원의 임무를 책임과 난이도에 따라 상하로 나누어 배치하여 조직과 일체감, 통일성을 유지한다. 여기는 맞아요. 여기는 딱 삼각형 만들어서 계층을 만들죠. 빵, 빵, 빵. 여기까지 맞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조직의 일체감 유지함으로 환경변화에 신축적으로 대응하기 용이하다 불리하다, 이게 안 돼요. 잘 보세요. 이제 환경이 딱 바뀌어요. 그러면 얘가 여기까지 올라가야 된단 말이지. 올라가고 얘 지시를 받아야 돼요. 너무 느려. 그래서 신축으로 대응하기가 불리하다라고 하셔야 돼요. 조직의 규모가 클수록 통설 범위가 확대되며 통설 범위의 원리와 계층제 원리는 상반관계있다. 여러분, 규모가 굉장히 커지면 중간 관리층이기 때문에 통설 범위가 축소돼요. 우리 경찰에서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통설 범위의 원리와 계층제 원리는 상반관계있다. 한번 보실래요? 이제 계층을 여기 하나일 때는 2만 애들을 통솔해야 되죠. 계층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들면 통설 범위는 어떤다? 줄잖아요. 그래서 계층이 늘어나면 통설 범위는 준다. 그래서 통설 범위 원리와 계층 원리는 상반관계있다. 이 D는 맞아요. 그래서 요 앞에 틀린 겁니다. 자, 또 한번 갑니다. 명명 통일의 원리는 권한과 책임의 정도에 따라 직무를 등급화함으로써 상하 계층 간 직무상 지위, 감독관계에 놓이게 하는 것을 말한다. 자, 요거는 요게 뭐예요? 계층제 원리입니다. 아, 요렇게 표현하는구나. 요렇게, 요렇게 표현한다. 계층제로 보시면 돼요. 자, 또 한번 갑니다. 직급 조정, 인력 재배치, 구조 조정과 관련 있는 것은 통설 범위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상관의 능력에 따라 몇 명의 부하를 둘 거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래서 직급 조정하다가 인력 재배치하거나 구조조정하면 되는 거예요. 정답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갑니다.
5번 되겠습니다. 조직 편성의 원리 중 조직의 구성 간의 지시나 보고를 주로 주고 받는 과정에서 지시는 한 사람만이 할 수 있고 보고도 한 사람이 한다. 이건 뭐예요? 명명통일의 원리죠. 명명통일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으면 한 명이 지시하고 한 명한테만 보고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깊은 것은 자, 경찰의 경우에 수사나 사고 처리 및 범죄 예방 활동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업무 수행에서 결단과 신속한 집행을 필요로 하는데, 이때 지시가 분산되고 여러 사람부터 지시를 받는다면 범인을 놓친다든지 사고 처리가 늦어 인명이나 재산의 피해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없다. 맞습니다. 명명통일입니다. 그 다음에 갑니다. 조직의 집단적 노력을 질서 있게 배열하는 과정으로서 개별 활동을 전체적인 관점에서 통일하여 조직의 목표 달성도를 높이려는 원리라고 하겠으며, 특히 문희 교수는 조직의 제1원리라고 명명하며 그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다. 이건 뭐예요? 문희 조정의 원리 되겠습니다. 틀렸죠? 조정의 원리라고 하셔야 돼요. 자, 디귿 한번 갑니다. 관리자의 공백 등 대비하여 대리나 권한의 위임 또는 유고 관리자의 사전 지정 등을 적절히 한다. 이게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건 뭘까요? 여러분, 한 명한테만 보고하고 한 명한테만 지시받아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내가 보고하려는데 누가 죽었어. <laughs> 한번 보세요. 여기 얘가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떡하지? 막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대리나 권한의 위임, 유고 관리자의 사지정 이런 걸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통설 범위로 적정한 부하의 수는 어느 정도인가에 관한 문제는 효율성을 저하는 원리 중요한 원리다. 이거는 명명 통일이 아니고요. 통설 범위의 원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틀렸습니다. 이거는 통설 범위의 원리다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 리을이네요. 기역 리을. 잠깐만요. 자, 우리 한 사람이 한다는 원칙과 관련 깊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요. 자, 그래서 오케이. 기역하고 디귿 있네요. 오케이. 2번이 되겠습니다. 몇 번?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 우리 오늘도 열심히 뛰었습니다. 자, 이제 원래는 토요일날 쉬어야 되는데요. 내일은 저희 10K 한번 연습하고 다시 또 5K로 가면 5K가 좀 수월해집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여러분, 좋은 습관이 합격으로 인도한다. 여러분, 주말에 또 10K 뛰고 다음 주는 또 5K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